어, 또 하나 그 깨달음을 하나 안 게 있는데요. 뭐냐면 <clears throat> 뭐든지 우리가 그 성장하면서 경험이란 게 되게 중요하잖아요. 예, 아, 여기 보십시오. 지금 최고의 실적을 <laughs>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경험이란 게 그 똑같은 경험을 하더라도, 예, 어, 느끼는, 예, 감정의 느-, 감정을 느끼는 게 다 모든 사람이 다 달라요. 예, 제가 그, 어, 쌍둥이입니다. 쌍둥이. 그래갖고 옛날에는 그 작은, 제가 동생인데요. 작은 형하고 이렇게 그 같은 환경에 있을 때는 어쩌다가 생각이 되게 똑같을 때가 있어요. 예. 어, 뭐 제가 썰을 얘기하자면, 어, 좋아하는 그 여자친구도 거의 비슷했고, <laughs> 그때, 예, 그렇더라고요. 이게 생각이, 생각이 어느 정도 이제 비슷해지는데, 쌍둥이라도, 어, 환경이, 어, 달, 다르면 생각이 또 다르더라고요. 그게. 예. 그래서, 어, 같은 그 생각을 갖고 있다, 있으셔도, 어, 다 틀리다. 예, 쌍둥이도 뭐 틀린데요, 뭐. 예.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 참고로 말씀드리면 우리는 이란성입니다. 이란성. 거의 이거 뭐 그렇게 많이 그 외모적으로 뭐 다들 뭐 옛날에는 조금 비슷했는데 요새는 뭐 그렇게, 어, 비슷하진 않습니다. <laughs> 예, 예, 하여튼 뭐, 어, 제가 바라보는 거하고, 어, 반대쪽에서 바라보는 거하고 좀 틀리겠죠. 예. 아, 여기 또, 아, 이건, 이건 또 아니다. 야, 역시 그, 예, 잣이 이렇게 떨어지니까 신바람 나잖아요. 예, 뭐든지, 어, 그 이렇게, 어, 뭐 어떻게 그, 이게 우리 산이 이렇게, 어, 저 있다. 저한테 이렇게 많은 걸 줘서 정말 오늘 되게 좋습니다. 예. 야, 아, 아이고, 자, 저거, 자, 야, 여기 내년에 또 와야 되겠다. 예. 이런 재미 때문에 제가 살고 있습니다. 예. 아, 그러면 또 이제 제가 또, 어, 노래를 하나 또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그 산에서 그냥, 그냥 뭐, 뭐랄까, 소리 질러도 돼요. 예. 그 대신 뭐 공공장소에서 부르면 조금 그게 민폐가 되지만, 이렇게 그 산에서, 산에서 이렇게 부르는 건 괜찮아요. 예. 남한테 피해를 끼치지 않고 그렇게 이제 어느 정도 그, 어, 하게 되면 괜찮습니다. 예. 아, 그 다음에 뭐, 제가 뭐, 뭐 아는 게 있을까요? 어떤 노래를 부를까요? 예. 어, 노래 하, 일발 장전 했으니까 하나 더 해야죠. <laughs> 예. 아, 어, 뭐랄까?
어, 마법의 성을 한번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그 좀 추억이 있어요. 약간 그 군대에서 뭐 부를 게 없다 보니까 거의 그 마법의 제 또래 제 노래 조금 잘 못 부르고 그냥 이제 조금 약간 그 보통 사람들이 <laughs> 부르기에들 딱 좋은 좋은 그 어, 레벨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그걸 한번 불러보도록 하니까 가사가 맨 처음에 어떻게 시작하지? 어, 마법의 성 처음 처음 그 절이 어떻게 되는가? 참 모르겠네. 잠깐만. 아, 분위기 잡고 처, 처음만 딱 알려주시면, 야, 이거 그러고 보니까 녹화 방송 이게 안 좋네. <laughs> 여러분들하고 어, 어, 그 저기, 아, 이거 죽었고. 나나나나 나나나나. 아, 저, 저, 그러면 지금 이제 음을 조금 생각을 하면 떠오를지도 몰라요. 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 우나나나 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 나나. 아, 오케이. 믿, 믿을 수, 믿을 수 있나요? 너의 마음은 <laughs> 마법에서 나나나나나 언제나 나를 나나나 손짓에 수많은 어려움 뿐이지만 그러나 언제나 굳은 마음뿐이죠. 다시 <laughs> 그래? 다시 뭐나 말 거라고 언제나 너를 향한 눈빛에 어 모르겠네요. <laughs> 예, 예, 이제 아 모르겠습니다 이거. 아나나나나나 나나나나 믿을 수 있나요? 너의 마 아유 참 죄송합니다. 예. 아 나나나나나나나나 언제나 너를 향한 나나. 예, 그만 그 저기 뭐야 그 노래를 중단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거 저 아, 예, 예, 알겠습니다. 뭐 하여튼 하여튼 제가 그냥, 그냥 한번 불러봤습니다. 심심해서. 아, 이게 저희 첫, 첫 발에 그, 첫 끝발이 개끝발이라고. <laughs> 그냥 처음에 딱 끝내고 그냥 저기 뭐야 썰을 하는 게 낫을 텐데, 야, 또 이런 또 그, 그 저의 그, 어, 그냥 뭐 사람 사는 거죠 뭐. 예.
아, 저는 뭐 다, 다 그렇게 그 생각을 내려놨어요. 예. 뭐든지, 어, 생각하기 나름이더라고요. 뭐 다들, 어, 이렇게 코로나로 되게 힘들고, 어, 진짜 언제 그 동굴에서, 우리가 동굴 속에서 빨리 나와야 되는데요. 예, 그게 아니니까 너무 힘들지만 그래도 희망만은 잃지 말고, 예, 힘을 내자고요. 예. 어, 지금 제가 지금 지그재그로 이렇게 왔는데요. 야, 저기서 이게 많이 이제 없고, 여기는 그 이제 거의 다, 어, 위까지 왔습니다. 이제 서서 이제, 어, 요거는 없고, 예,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예. 야, 음. 이렇게 힘든 거를 어, 어머님이 또, 어, 오르락 내리락 하시고, 아유 참, 아들은 뭐 그냥 집구석에 그냥 처박혀서, 어, 해, 하드 뭐 참, 아이고 그러게, 어, 참 어른이 되면, 어, 부모님, 부모님 있을, 계시, 살아 계실 때는 그 고마움을 모르는데 돌아가시고 난 다음에 알잖아요. 예. 그래서 효도를 많이 해야 된다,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예. 아, 뭐, 제가 뭐 계속 그 하긴 하는데 부족한 점이 되게 많습니다. 예. 아, 이게 다 그, 그 술래바퀴처럼 그 계속, 어, 굴러가는 거잖아요. 어, 그래서, 어, 우리가 잘 해야지 아들, 딸들도, 어, 어, 부모님을, 어, 그렇게 생각을 하고, 어, 그렇습니다. 예. 아, 잠깐만, 저기가, 예, 여기까지 지금 이제, 어, 어, 피날레를 장식하는, 어, 잣나무 밭이었습니다. 이제, 아, 배터리가 별로 없네요. 예. 마지막에 왔는데, 거의 뭐, 다 떨어지고 없을 겁니다. 예. 어러반야 바라바. <laughs> 예. 제가 그, 저기, 그냥, 어, 그냥, 수령구입니다. 그냥. 별 뜻 없습니다. 예. 음, 여기하고, 그 다음에, 예. 이게 다, 다 주신 것 같습니다. 예. 예, 지금, 지금 이만큼. 예. 야, 자. 이만큼 주었습니다. 이만큼. 예, 이렇게. 예. 지금 뭐 손님이 왔는데, 예. 한번 그쪽으로 가봐야 될 것 같아요. 예. 이상 그 진실만을 말하는 역사 벌스의 역사 벌스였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삐리삐리. 예.